손님, 국수 드신 거 구천 원이에요. 결제해드릴까요?
어, 죄송한데요. 휴대폰을 병원에서 잃어버린 것 같아요.
잃어버려요? 그런 거짓말이 통할 거라 생각해요? 어디 빌려서라도 내고 가요. 요즘 세상에 말이야.
됐어요, 손님. 다음에 주세요. 그냥 가세요.
왜 그냥 보내? 딱 봐도 먹튀잖아.
저기 염치 없지만 오만 원만 빌릴 수 있을까요? 폰도 없고 차비도 없어서요. 부탁드립니다.
이 양반이 진짜 이제는 돈까지 달라고?
못 믿으시면 이거 맡기고 갈게요. 순금이에요. 어머니 유품입니다.
그걸 어떻게 믿어요?
알았어요. 오만 원이죠? 제가 빌려드릴게요.
정말 감사합니다. 꼭 갚을게요.
한 달이나 지났는데 왜 아직 소식이 없지?
진짜 갚을 거라 생각했어? 그, 그거 가짜 티 팍 나니까 그냥 버려.
사장님, 맥주 두 병 더 주세요.
네, 갈게요.
야, 이거 금 같은데 순금인지 한번 봐줄래?
오빠 여기 있던 손님 목걸이 못 봤어?
어, 여기 있어.
여기 있었네. 잃어버린 줄 알았잖아. 죄송해요. 재료 소진돼서 문 닫았어요.
사장님, 저예요. 전에 왔던 건 여기 근처 병원이 위암을 잘 치료한다고 해서예요. 치료한다고 병원에 입원을 해서요. 이제야 왔습니다. 그땐 정말 고마웠어요. 여기 돈 드릴게요.
앞으로 돈 쓸 데 많을 텐데 안 갚으셔도 됩니다.
걱정 마세요. 형편도 괜찮고 병도 많이 좋아졌어요.
잠깐만요. 이거 우리 집 특제 소스인데 가져가서 드세요.
정말 감사합니다, 사장님.
나이도 얼마 안 돼 보이던데 어떻게 그런 병에.
인생은 한순간이잖아. 누구도 장담 못해. 우리도 건강검진 정기적으로 받아야 돼.
여보세요?
형, 그때 알아봐 달라고 한 거 순금 맞아요.
각박한 세상이라 말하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손을 내밀어준다는 사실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